이번 영상에서 차트 설정과 매매 방법을 숙지하셨다면 아마 한 번쯤은 트레이딩을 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선물 트레이딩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증거금과 레버리지, 틱가치와 스프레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거금이란 내가 상승과 하락에 베팅하기 위한 최소한의 자금을 말하는데요. 증거금이 필요한 이유는 해외 선물은 계약 최소 단위의 실제 가치가 매우 높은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나스닥 백 선물은 일 계약 기준으로 약 육억 원의 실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나스닥 백을 주식처럼 한 개를 사기 위해서는 실제 내 돈 육억이 필요하다는 사실인 건데요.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거래하는 미니 나스닥 백에서 미니라는 개념은 실제 가치를 오분의 일로 축소한 상품입니다. 현재 국내 증권사의 경우 미니 나스닥 백을 일 계약을 체결시키기 위해서는 약 삼천만 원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이미 국내 증권사에서 이십 배의 레버리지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레버리지란 지렛대 원리에서 유래가 된 투자 용어입니다. 작은 힘으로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지렛대처럼 적은 자기 자본으로 더 큰 투자 효과를 내는 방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 원금 천만 원의 레버리지 두 배의 상품을 트레이딩 한다고 했을 때 주가가 십 퍼센트가 상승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레버리지 두 배를 사용을 하셨다면 이백만 원의 수익이 되는 간단한 원리이죠. 하지만 하락한다면 두 배의 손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레버리지는 잘 활용하면 좋은 도구가 되지만 과도하게 사용하게 됐을 경우 큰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사설 대여 계좌에서 일 계약의 최소 증거금 삼십만 원으로 보통 미니 나스닥 백을 거래를 하십니다. 약 이천 배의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말이죠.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다면 물론 좋은 투자가 될 수는 있지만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단순히 증거금이 저렴하다고 해서 거래를 하다 보면 순간적인 흔들림에 내 투자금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메타트레이더의 해당 중개소는 미니 나스닥 백을 기준으로 일 계약을 체결시키기 위해서는 약 백사십만 원, 천 달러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사백 배의 레버리지가 자동으로 적용이 된 씨에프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안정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레버리지의 밸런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적지도 너무 과하지도 않은 밸런스를 잘 유지한다면 금융시장의 과도한 변화 속에 안정성과 수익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상품의 틱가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틱가치란 상품의 최소 가격 변동 단위입니다. 쉽게 말해 상품 가격이 움직일 때 발생하는 금액적인 변화입니다. 국내 증권사에서 거래가 되는 나스닥 미니 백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화면과 같습니다. 기억해 주셔야 하는 건 나스닥 미니는 한 틱당 오 달러의 손익이 발생한다는 것과 한 틱이 네 개가 모이면 일 포인트가 된다는 거겠죠. 메타트레이더에서 거래가 되는 씨에프디 상품은 일 틱을 일 핍이라고 읽으며 대부분 상품은 일 핍에 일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각 상품마다 증거금과 틱 가치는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메타트레이더 화면에 통화 메뉴를 누르셔서 상세한 정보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제가 자주 거래하는 나스닥과 항생은 국내 증권사와 동일한 틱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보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외 상품은 아래 내용에 첨부를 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스프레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드는 씨에프디 상품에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이는 중개소가 부과하는 기본적인 거래 비용 중에 하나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스프레드는 유동성의 영향으로 유동성이 높은 시장, 즉 외환, 지수선물, 원자재 같은 상품에서는 스프레드가 좁게 발생을 합니다. 반대로 유동성이 낮은 시장에서는 스프레드가 넓어지게 돼서 수수료가 과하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시장 변동성에 따라서 중개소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스프레드를 넓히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대부분의 씨에프디 중개소의 경우 변동 스프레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왕복 수수료, 계약당 수수료처럼 고정적으로 수수료가 발생하는 게 아닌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수수료는 변동이 됩니다. 스프레드를 어떻게 운용하는지에 따라서 내 계좌의 손익이 크게 발생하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중개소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제가 사용하는 중개소의 경우 나스닥은 평균적으로 일 계약당 영에서 사십 달러 정도의 스프레드가 적용이 됩니다. 유동성의 영향으로 지표 발표나 본장이 시작이 되면 스프레드가 줄어들어서 비용이 적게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프리장이나 나스닥 연속 선물의 경우 유동성이 줄어들어 스프레드가 크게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낮에는 항생, 밤에는 나스닥처럼 상품의 주거래 시간을 맞춰서 트레이딩을 하면 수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메타트레이더 화면으로 넘어가서 계약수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클릭 주문 버튼의 가운데를 보시면은 영 점 영일이라는 숫자가 보이실 겁니다. 일 계약은 일 점 영영을 가리키기 때문에 일 계약을 원하실 경우 해당 칸의 숫자를 일 점 영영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메타트레이더는 하나의 포지션으로 최소 영 점 영일 계약부터 최대 십 계약까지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 증거금 규모에 맞는 계약수를 자유롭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계약수를 조절하시면 증거금과 틱가치, 스프레드는 모두 비례해서 변동이 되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께 권장해드리는 증거금과 계약수는 화면에 이미지로 만들어 두었으니 체크해 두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전매매 하시기 바랍니다.